갈릴레오, 당신의 주장이 성경에 왜곡되는 것은 아십니까? 주교님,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경과 신에 관해서 당신이 내릴 수 있는 답은 없습니다. 답을 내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다른 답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. 수학자인 당신에게 왜 우주가...

열 년에 걸쳐 열두 개의 별자를 리따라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합니다. 그리고 오히려 태양의 움직임을 멈추면 일몰 시간은 빨라집니다. 따라서 여호수아 10장 12절 그 구절은 천둥설의 근거가 될수 없습니다. 눈 앞에 보이는 자연현상이 단편적으로만 서술되어 있는 성서와 달리 우리가 의심해야 될건 자연현상입니까? 아니면 성서입니까? 시간을 주십시오. 제가 다 증명하겠습니다. 이건 우리가 함께한 일이고 모든 책임도 같이 져야 돼요. 아니, 이건 너랑 상관없는 일이야. 우리는 함께한 적이 없어. 사랑, 교황 정도 모두 다 그렇게 알고 있었다. 갈릴레오, 현제하지 마. 귀찮으실 뿐이다. 교황 청은 갈릴레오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 종교 재판을 열기로 결정했다. 그는 곧 화형의 죄질 위기에 놓있다 그건. 그런... 雪。